반갑습니다. 꿈과 희망의 씨앗을 심는 이야기꾼 김영선입니다. 아, 이렇게 좀 인사하는 방법을 많은 분들 앞에서 하는 연습도 필요하고 또 실질적으로 그런 자리에서 하는 것도 필요한데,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생생하게 제 앞에 정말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제가 그런 마음가짐을 한다면 정말 좋을 텐데 그게 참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한 십 분 중에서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는 그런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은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음, 제 상상으로 머릿속에서 이제 그려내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유지하는 것도 쉽지가 않고 또 그런 것들을 또 진짜한 것처럼 음, 제가 느끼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스포츠 선수들이라든지 뭐 최고의 자리에 오른 그런 스포츠 선수들, 연예인들, 모든 분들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좀 잘 다스리고 다독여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노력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 또한 그렇게 정말 생생하게 상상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그게 쉽지만은 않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정말 절실하게 그렇게 그 순간순간을 몇십 번, 몇천 번 머릿속으로 그려내고 그와 똑같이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또한 뭐 제가 직접 경험한 것이 아니라 또 그분들의 말을 빌려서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정말 그런 것들을 경험했는지 정말 그렇게 하고 있는지는 저는 모르죠. 하지만, 어, 그 정도 위치 그리고 그분들이 말하는 어떤 내용들에 있어서는, 어, 신빙성 그리고 신뢰가 가는 부분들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결과를 얻어낸 분들이기 때문에 훨씬 더 믿음이 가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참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 생생하게 상상한다는 자체가 참 어렵구나, 정말 힘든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아, 오늘은 이제 오랜만인가요? 이게 하루만 안 해도 정말 오랜만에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한 이틀 정도 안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단어를 선택을 해서 그 단어에 대한 이야기를 제 주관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깔려있던 제 이야기에 음, 살을 덧붙인다고 하죠. 이야기를 좀 살을 덧붙여서 할 수 있게끔 노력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오늘 선택된 단어는 스피커입니다. 스피커. 음, 참 이게 어, 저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단어들이 있네요. 제가 이 단어들을 쓸 때 그냥 무심히 막 쓰는 경우도 있었고 생각해서 쓰는 경우도 있었는데 스피커라는 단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참 신기합니다. 스피커.
어, 어떻게 보면 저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스피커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어떤 분은 그렇게 스피커라고 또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강사님들 중에는. 음, 뭔가 전달하는 사람. 그러니까 스피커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울림을 주고, 우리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고, 우리에게 어떤 소리를 전달해주는, 그러니까 단적인 예를 들면 그냥 소리를 전달을 해주는 거죠. 그 소리가 어떤 주파수로 해서 어떤 소리로 전달되느냐. 음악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의 목소리가 될 수도 있고, 나의 음성이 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강아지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소리들도 좀 개발이 되고 있고요. 또 예전부터 돌고래 그 소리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스피커를 통해서 어, 동물들과 대화를 나누는, 시도하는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우리 생활에 있어서 스피커는 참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어쨌든 우리가 이어폰을 끼고 있어도 그 또한 작은 스피커잖아요. 이어폰이라는 것은 그냥 하나의 다른 매체가 아닌 스피커에서 파생된 작은 스피커로서 귀 속으로 들어가는, 나 혼자만 들을 수 있게끔 하는 어떤 일종의 작은 스피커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귀에 꽂는 게 좀 귀가 울리고 좀 뭐랄까 답답하기도 하고 좀 머리가 아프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대체적으로 사람이 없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안 준다면 대체적으로 이어폰을 빼고 그냥 그대로 듣습니다. 그대로 듣는데 이제 핸드폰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죠. 핸드폰을 주로 사용해서 들을 때, 어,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스피커가 예전에는 참 소리가 작았었는데 최근에 들어서 소리가 상당히 커졌어요. 그런 부분들만 보더라도 사람들이 얼마나 스피커에 민감하고 또 스피커가 얼마만큼 발전되느냐에 따라서 또 우리 문화가 얼마만큼 또 발전되었는지를 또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스피커 회사들을 봐도 음, 정말 유명한 회사에서 나오는 스피커들은 고가는 몇백만 원, 뭐 정말 중저가 하더라도 몇십만 원대 가는 스피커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에 사용하고 있는 스피커는 좀 그렇게 비싼 제품은 아니지만 삼, 사만 원대 스피커고, 이 스피커도 뭐 요즘에 이제 채널이 여러 가지가 있죠. 이 채널, 이 점 일 채널이 있고, 뭐 오 점 일 채널이 있고, 하나의 우퍼가 있고, 네 개, 뭐 세 개, 두 개의 작은 스피커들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소리 전달을 좀 더 생동감 있게 전달하기 위한, 그 또한 이제 어떻게 보면 영상을 보면서 그 영상이 훨씬 더 이제 흥미를 갖게끔, 그리고 생동감을 느-, 넘치게끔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악을 들을 때는 좀 더 그 음악을 내가 정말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이 부르는 노래를 듣는 것처럼, 그리고 그 사람이 연주하는 것을 듣는 것처럼 생생하게 느끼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또한 그래서 그 강사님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스피커라는 뭔가 생생하게 내가 직접 들려주는 그런 목소리.
울림이 있어야 되고 진정성이 있어야 되고 모든 것이 다 있어야 되겠지만 사람은 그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목소리뿐만 아니라 역동적인 이런 동작들로 전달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눈빛과 함께 전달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말에 강약을 놓고, 또 어떤 사람은 말에 좀 맛깔나게 한다고 하죠. 강약뿐만 아니라 어떤 표현을 할 때 뭐 시각적인 표현, 청각적인 표현, 아니면 느낌, 오감적인 표현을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좀 자극을 하는 겁니다. 상상을 하게끔. 이게 참 다양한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스피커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오감을 통해서 뭔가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목소리가 참 좋은 스피커고요. 아, 스피커가 아니라 그런 목소리 가지신 분들이고요. 또 그런 분들 중에서는 그뿐만 아니라 음, 뭐랄까 차분하게 조용조용한, 그러니까 들었을 때 목소리가 거슬리지 않고, 아, 목소리가 좀 나긋나긋하니 좀 조용하고 뭔가 차분해지는 느낌이다, 이런 느낌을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습니다. 저 같은 목소리도 그렇게 나쁜 목소리는 아니죠. 다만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저 같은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졸립다라는 거, 단점이 있다면 약간 말에 좀 지루함이 있습니다. 말끝이 약간 흐려지는 부분들도 있고, 말의 힘이 점점 점점 좀 작아지는 그런 느낌을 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야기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뭔가 지루해지고 졸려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죠. 신뢰감을 주거나 어떤 안정감을 주는 데는 탁월한 효과가 있지만, 그와 반대로 오 분, 십 분이 넘어갔을 때는 역효과가 나는 거죠. 지루해지고 누주해지면서 이제 점점 점점 졸려지고 그 말에 귀를 닫게 되는 그런 하나의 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저처럼 이런 목소리가 어떤 때로는, 어떤 때는 좀 장점을 발휘하는 때가 있고, 또 저 같은 목소리가 단점을 발휘하는 때가 있고요. 또 까랑까랑하면서 저기 하는 목소리들이 뭐 저희가 평상시에 좀 짜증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어떤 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하거나 서비스를 하는 곳에 갔을 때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하면서 이렇게 좀 하이톤의 목소리를 했을 때 그 목소리가 상당히 귀에 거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피곤할 때 그런 목소리 좀 거슬리거든요. 근데 그런 목소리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십 분, 이십 분 들었을 때는 음, 좀 지루한 감이 좀 덜한 느낌들이 있어요. 제가 짜증나지 않을 때 좀 맑은 정신을 듣게 되면 그 목소리에 훨씬 더 또 집중하게 되는 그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여기서 좀 한 가지 음, 팁을 드리자면, 전화 목소리에서 하이톤이라고 하는 톤이 어, 우리가 평상시보다는 좀 더, 더 높게 해야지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톤으로 하게 되면 솔보다 좀 밑에 단계, 파, 파, 파 뭐 이런 정도의 톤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솔 톤으로 상대를 응대하게 하게 되려면 라, 라 정도의 음성으로 해야지만 상대가 들었을 때는 아, 솔의 음성으로 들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화 음성 같은 경우 한 단계 더 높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많이 달라졌죠. 예전에는 고객님 응대할 때 솔톤으로 응대를 해라라는 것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좀 강성, 감성 응대라고 해서 최근에는 이제 많이 바뀌어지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도 더 바뀌어질 겁니다. 이제 기계 문화 산업혁명 시대에서 이제 지금 현재는 사람 중심으로 넘어온 세대죠. 이십 세기에서 이제 이십일 세기로 넘어오면서 휴먼적인 부분들이 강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감성적이고 뭐 사람들로 하여금 체험적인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휴식이라고 하면 그냥 쉬는 것, 휴가라고 하면 가서 쉬고 있는 것들이 주로 이루었다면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는 직접 체험하고 배우고 이런 것들로 좀 변했고요. 그리고 뭔가 음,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강의라든지 이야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래도 마찬가지고 노래나 영화 이런 문화적인 부분들이 많이 발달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음, 진짜 뭐 커피숍이나 이런 데만 가더라도 예전에 커피숍에 가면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하면서 이렇게 했다면 최근에는 그냥 눈인사하거나 웃거나 좀, 어, 오랜만이시네요 이런 좀 반가운, 어, 정말 자주 본 사람처럼 친구처럼 대하는 게 좀, 어, 그렇게 편안하게 대하는 게 좀 대세로 흘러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매장에서도 제가 예전에 일했었던 럭셔리수라는 노래방에서도 정말 강, 고객 응대를 할 때 깍듯하게 정말 고객이 왕인 것처럼 그렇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했었다면 그때가 이제 이천육 년, 이천칠 년 그 정도였는데 지금 현재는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게 하게 되면 많이 부담스러워하죠. 그래서 시대가 변하면서 많은 것들이 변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서비스에서 요구하는 것들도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천육 년, 이천칠 년도라고 하면 그때 또, 그때도 이천 년대 넘어가면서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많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초창기다 보니까 그런 응대라는 것들이 많이 바뀌어져 있지 않은 때였어요. 한참 바뀌고 있는 그런 시즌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천십 년도가 넘어가면서 정말 이제 소통이라든지 힐링이라든지 뭐 이런 정말 사람 중심적인 게 완전 두각을 나타내면서 그게 붐이 일으키는 거죠. 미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거나 미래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천 년도 돌아오면서 그런 쪽에 사업을 투자하거나 뭐 그쪽으로 어떤 그러니까 뭔가를 해서 어, 크게 부를 얻는 경우도 상당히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미래에 관련된 책을 읽다 보니까 저도 약간은 깨우치게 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서 최근 미래에 대한 이야기들도 좀 관심을 갖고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스피커에 대해 이야기를 하다가 또 미래까지 왔는데 음, 말이 좀 장황하게 흘러왔죠. 오늘 이야기를 여기서 좀 마무리 짓자면 스피커, 음, 우리 생활에 있어서 필요한 것이죠. 우리 생활에 필요하지 않는 것들은 없습니다. 근데 그런 스피커가 때로는 소음을 주기도 하지만 그런 소음을 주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뭔가 편안함과 안전, 그리고 사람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어떤 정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스피커가 되길, 여러분들이 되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기계음이 아닌 정말 사람이 살아 숨쉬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 그런 스피커, 그런 문화가 돼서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꿈을, 그리고 여러분을 응원하는 꿈대표 김영선입니다.